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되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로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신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일러라. 아멘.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세웠던 교회를 돌아보기 위해서 이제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죠. 앞에서 있었던 이야기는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는데 에, 바나바하고 이렇게 마가를 데려가는 문제 때문에 심히 다투게 됩니다. 그래서 마가는, 에, 저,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에, 이 구브로 섬에 있는 섬 쪽으로 나가고, 지중해에 있는 섬 쪽으로 나가고, 어, 그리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이제 내륙 지방으로, 아시아 쪽, 지금의 터키죠. 터키 내륙 지방으로 이렇게 에, 복음 이제 전하기 위해서 나가게 됩니다. 에, 그래서 에, 어디까지 갔냐면 그 자기 그 일 차 전도여행 때 자기한테 그 유대인들이 돌을 던져서 거의 죽게 했잖아요. 에, 뭐 그때 바울은 삼 층천에 올라갔다 왔다 하니까 에, 사람들은 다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내다 버릴 정도로 그렇게 돌로 에, 자기를 때렸던 그 더베와 루스드라, 어떻게 보면 사람이 이렇게 한번 되게 혼난 곳은 이 마음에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곳을 얼씬도 하고 싶지 않고 쳐다보고 싶지 않은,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누군가 여러분에게 말로 이렇게 심한 소리 하면 그 사람 다시 얼굴 보고 싶지 않은 그런, 그런, 왜냐하면 마음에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바울은 자기를 돌로 쳐 죽였던 그 더베와 루스드라의 그곳에 또 방문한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누구를 만나냐면 디모데라는 청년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디모데는 아주 신실한 제자였어요. 어머니가 유, 유, 믿는 유대인 여자니까 유대인이, 흩어졌던 유대인 중에서 믿는 사람이 크리스찬이다라는. 그러니까 어쩌면 아마 디모데는, 청년 디모데는 아, 바울이 전에 와서 이렇게 돌에 맞으며 죽으면서도 그렇게 복음 전하는 그 모습을 보고 아마 도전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도 어떻게 보면 신실하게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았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혼혈인이죠. 혼혈인이에요. 바울이 그 지역에 방문해서 그 디모데, 눈에 띄는 디모데를 보고, 아, 저 친구를 데리고 다녀야 되겠다. 동역자로 삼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데려가고자 이제 그에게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헬라인이었기, 혼혈이었기 때문에 어, 사실 유대교 안에서는 어떻게 보면 할례를 받지 못한 거예요. 어릴 때 난지 팔 일 만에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아야 되는데 할례 받지 못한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을 데리고 다니면 유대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왜냐하면 앞으로 바울은 가는 곳마다 사실 먼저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했는데 이 유대인들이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은 부정하게 여기기 때문에 또 그 부정한 사람과 같이 다니는 사람은 부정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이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게 되고, 그래서 디모데를 데리고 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뭐 할례 안 받아도 사실은 예, 크리스찬들은 할례 안 받아도 상관없거든요. 그런데 할례를 주는 이유는 뭐냐면 복음 전하는데 하나라도 그게 자, 거리낌이 된다면, 바울이 그런 얘기잖아요. 고린도 편지에 보면 내가 고기 먹는 것 때문에, 왜냐면 그 당시 고기는 다 우상한테 드렸던 제물이야. 그러니까 내가 고기 먹는 것 때문에 어, 저 바울 고기 먹네, 우상에게 드린 제물 먹네, 이렇게 해서 비난을 받는다면 난 평생 고기 안 먹겠다. 그러니까 바울의 심정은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데 요만큼이라도 그게 걸림돌이 된다면 그거 하지 않는 거예요. 그거 포기하는 거예요. 이제 무엇을 위해 살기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복음을 전하는데 장벽이 하나라도 어, 생기지 않도록 복음의 장벽을 없애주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이제 그 디모데를 데리고 내륙 지방으로 아시아로 해서 계속 복음 전하려고 하는데, 오늘 성경에 보면 성령께서 허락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영이 그 내륙지방 가는 길을 자꾸 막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가운데로 쭉 이제 그 아시아 터키 지금 가운데로 쭉 지나가면서 복음 전하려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길을 자꾸 막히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위쪽 지방, 저 아, 터키 저 북쪽 지방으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해서 이제 거기 보면 비두니아까지, 그래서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나 그 브루기아를 지나 갈라디아를 지나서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나 그 길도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하는 수 없이 무시아를 지나서 이제 남쪽 지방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돼서 어디까지 가냐면 드로아라는 항구까지 가게 됩니다. 예, 그래서 항구에서 머물고 있는데 그 밤에 하나님이 환상을 보는 거예요. 그 환상이 뭐냐면 마게도냐 사람이 와, 나타나서 우리를 와서 좀 도와달라. 바울에게 이렇게 간청을 하는 거예요. 우리, 우리, 우리 땅으로 와서 좀 우리를 도와달라라는 그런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고 바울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하나님이 우리를 저, 저곳으로 보내길 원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바울이 십 절 말씀 보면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걸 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어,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의 계획을 가지고 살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는 사람이에요. 목표를 정하고 그냥 되는 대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목표를 정하고 이렇게 아시아의 복음 전하기를 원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걸 성령께서 막으시는 것을 깨닫고 자기 뜻과 자기 생각을 어떻게 한 거예요? 내려놓을 줄 알았던 거예요. 이게 대부분 사람들이 왜 성령의 인도를 못 받느냐면 자기 뜻과 자기 고집이 너무 강해요. 난 죽어도 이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뜻하고는 이렇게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 뜻대로 안 가는 길을 하나님 도와주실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우리가 평탄한 길, 형통한 길을 가는 비결은 뭐냐면 우리가 성령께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를 깨달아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걸어갈 때, 그럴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 우리 인생을 살면서 좀 이렇게 영적으로 민감해지셔야 돼요. 그냥 여러분 자꾸 고집을 피우고 여러분 생각, 자기가 옳다고 하는 생각은 이걸 버리질 못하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생각을 주시려고 해도 그 하나님 생각을 생각대로 우리가 나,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생각할 때 내 생각, 내 계획을 빨리 이렇게 내려놓을 줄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 성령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민감하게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우리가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고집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